오늘은 보는 것도 흐뭇한데 한입 먹고 남은 어깨가 으쓱해지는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어요. 두부는 단단한 걸로다가 삼백 그램짜리 한 모 도톰하게 깍둑 썰어주시면 되거든요. 한 개씩 집어먹기 딱 좋은 사이즈로다가 잘라서 소금 후추로 밑간해주세요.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약간 둘러주고 두부를 올려 구워주시는데요. 중불로 앞뒤로 노릇하게 익혀주시면 된답니다. 사방 노릇할 필요 없이 위쪽과 바닥 쪽만 노릇노릇 바삭바삭하게 구워주세요. 이렇게 하면요, 두부의 쫄깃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맛볼 수 있어 진짜 맛있지 말입니다. 요렇게 구운 두부는 한쪽에 대기해 주시고요. 청경채 여덟 포기 정도 준비해 큰 건 사 등분 해주고요. 작은 건 그냥 반만 잘라서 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끓는 물에 소금을 약간 넣어주고 청경채에 줄기부터 넣어 먼저 익혀주신 후에 줄기가 어느 정도 나른해지면 잎까지 몽땅 투입. 일 분 정도 더 데친 후에 찬물에 헹궈주실게요. 요렇게 물기를 꽉 짜서 초록빛이 또렷해진 녀석으로다가 준비해 놓아주세요. 이제 심플하지만 강렬한 소스 재료를 미리 좀 섞어 놓을까봐요. 물 한 컵을 부어 놓아주시고요. 이백 밀리리터예요. 진간장 두 스푼, 식초 다섯 스푼을 넣어주고 설탕 세 스푼을 더해 잘 섞어 놓아주세요. 단순한 듯한 이 비율로 요네 가지만 섞어 놓아도 맛의 균형이 딱 잡힌다고요. 멋으로다가 파프리카 색깔별로 좀 잘라줘 보려고요. 두부 크기랑 비슷하게 쓰리 빨간색 노란색 파프리카 반 개씩 썰어주세요. 이제 후라이팬에 식용유 약간 넣어주고 파프리카를 모두 넣고 살짝 볶아주시겠어요? 그리고 만들어둔 소스를 모두 넣어 팔팔 끓여주세요. 여기에 감자 전분 한 스푼, 물 두 스푼을 넣어 전분물을 만들어 약불로 줄인 후 조금씩 부어가며 농도를 맞춰주시는 거죠. 찰랑찰랑하던 소스가 걸쭉하게 윤기를 머금는 순간 이렇게 세상 뭘 찍어 먹어도 맛있는 새콤달콤 탕수육 소스가 탄생합니다요. 자, 이제 예술을 해보입시다. 접시에 데쳐서 물기 짜놓은 청경채를 삥 둘러 담으세요. 그리고 노릇노릇 두부를 가운데 올린 뒤에 차르르르한 소스를 두부 위에 사르르르 부어주시면 완성! 누구라도 집에서 이런 비주얼 뽑아내면 셰프 출신 아니냐는 소리 듣는다고요. 아삭아삭한 청경채에 고소한 두부를 감싸주는 새콤달콤 소스까지. 어우야, 비주얼이나 맛이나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게 없이 그야말로 환상 그 자체지 뭐예요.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